무르핀 같은 거 빨 수 있는 거 빨아. 이거 하나 둘, 두 명 정도?
소리다.
어, 사운드다.
위에?
어. 와, 인디 빠니까 개빨라.
아니, 개오래 뛰는데?
미쳤어. 안에 있다?
응.
AK. 무르핀 같은 거 빨 수 있는 거 빨아. 이거 하나 둘, 두 명 정도?
소리다.
어, 사운드다.
위에?
어. 아, 좋았어. 나 치료 중. 아프다. 위에 더 있어. 어, 잠깐만, 이거 보스 같기도 하고. 아, 일단, 아, 모르겠다.
응. 이거 유저였다. 니가 잡았다.
내가 잡은 거 유지했다고?
하나 잡았어?
나이스. 내 위쪽에도 사운드다.
어, 나 알아서.
아, 내가 글로 가면은 해결이 될까? 거기 혼자서 해볼래? 내가 다른 데 각 벌려볼게.
줄?
아, 여기다. 이 건물에 있다. 얘네 문 닫았다.
응.
아, 이거 입구 개 많은데, 이거? 이거 입구 4개야, 이쪽 건물.
오케이. 여기는 clearing 했어.
어허. 나 입구 하나 차단, 2개 차단했어. 화염병으로.
아, 얘 문 닫았다.
오, 술탄 조심. 얘는 문 또 닫았고.
나 힐 빠는 중.
이거 최소 둘이야. 백업 안 된다.
어? 어, 아프다, 막 하나.
하나 뭐 잡았어.
나 들어왔어. 보여, 하나?
화염병 하나 더 붙일게.
하나 잡았고? 하나 개딸?
기다려봐. 확인. 나 아래로 돌게.
어, 둘 다 잡은 거 같기도 하고. 나 일단 빼.
아니, 들어왔다, 나.
다 잡은 거 같은데?
나 힐 좀.
어, clearing인데? 애들 안 보여. 다 죽은 거 같아.
오케이.
와, 씨, 개 많은데? 미쳤는데, 여기? 다 잡은 듯.
어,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얘네들 PMC가 하나, 둘, 한 셋 정도 되는 듯?
Beautiful, beautiful. 나 술 좀 할게.
어. 어, 화염병 개 좋은데? 맛있다, 화염병.
화염병 개필수네. 우리 개잘 싸웠다.
아니, 어, 양각 잘 벌렸다. Good, good.
DMR 다시 깨달았어. DMR은 쓰는 게 아니었어.
그래. DMR보다는, 어? 김치렉은 AR이 딱이야. 깡댐 존내 높은 거, 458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써야 된다고.
AK 같은 거. 맛있지. 리진 주사기. 오. 빨아볼까? 뒤에 있는 거부터 빨게.
정리 타임.
야, 여기 시체 네가 잡은 것도 그냥 빤다. 어차피 이거 맛도 없으니까.
애들 무장이 조금 애매하다. 이게 이걸 맛있다고 해야 될지 맛이 없다고 해야 될지.
탄 빨아야 될 듯. 얘네 탄은 맛있는 것 같아.
그거 AI 시체 있지. 걔네들 탄이 맛있어. 걔네들 보라 색깔 탄이야. 팩 우리 챙겨야 되나? 챙겨야 되는 퀘스트가 있었나 모르겠다.
아, 이것이 타르코프냐고요? 타르코프의 한 갈래입니다. 감사합니다.
타라코프도 타라코프가 아니야.
27렙 고레벨이야.
어, 그래? 아래 있던 애?
아니, 내 위에서 잡았네.
어.
가방도 좀 큰 편이네.
여기서 한번 그하게 싸웠구나. 애들 시체가, PM 시체가 장난이 아닌데? 님들 이거 보스 쫄이에요? 보스 만약에 보스 쫄이면은 어딘가에 보스 시체가 있을 텐데? 어? 이거 뭐야? 김치렉 고인물 잡았는데? 아니 뭐야, 하나, 아니 잘 잡았네.
이게 나야.
아니 잠깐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이 죽어있다고? 여섯에 일, 구, 거기 셋?
여기 셋.
여기만 여섯이 죽어있어.
여기 넷.
여기 여섯 죽어있어.
여기 넷. 그럼 총 10.
아니 탄이 개 많은데? 개 미쳤고. 76km네?
오케이. 됐어.
어?
왜?
우리 6분밖에 안 남았거든? 이거 빨리 가야 돼. 얘 털렸어. 토큰 없다 이거.
이거 토큰 없이 이거 그걸로도 못 가?
못 가, 못 가.
아니 진짜 퍼펙트 레이드 떴어 우리.
퍼펙트 레이드였다고?
야, 우리 말고 유저 다 죽었네.
그래? 그런 게 떠?
퍼펙트 레이드야. 어. 야호.
와, 나 30만원치. 퍼펙트 레이드. 아, 나 1kill밖에 못했네.
퍼펙트 레이드.
까비. 그래도 각 벌려졌잖아.
어시 다 했잖아. 어, 이번 판에.
개맛있는데? 미쳤고.
너무 맛있었어.
음수가 잘 안, 그냥 음수 자체가 없어. 그냥 거의. 화염병 던지는 거 아니에요. 이코엔 1치즈? 아, 나 그럼 빨리 한 판 해야겠네. 아, 저거 PT 가야 돼가지고. 야, 잠깐만. 20만원이면은 10만원이야? 야, 기다려봐. 잠깐만. PT쌤 좀만 기다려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잠깐만요. 아니, 이러면 좀 이야기가 달라지죠. 기다려봐요. 10만원 번다고 하면은 뭐 PT쌤도 인정해주시지 않을까? 아, 앞에 있다. 이거 유저 아니야? 아, 잡았고. 이거 유저 같아요, 이거는. 유저다. 어우, 인젝터 많이 있고. 저 사운드도 불안한데? 이미 다 많이 먹히지 않았을까? 거의 다 먹혔을 것 같은데? 자, 유저 하나 있고. 지하 내려갔겠네요, 이러면. 100% 지하인데? 어우, 아파. 아, 팔 다 나갔는데? 아, 미친 거 아니야? 유저 어디로 뺐지? 그걸 모르겠다. 어디로 뺐냐?
와, 근데 확실히 팔 나갔다고 사탄 속도 엄청 달라지네? 아니, 이 정도는 차이가 나? 어, 안 보여. 어딨지? 와, 미쳤네? 아, 내가 하필 또 저기 없어가지고. 아, 대기가 너무 유리하다. 와, 잡았다. 얘인가? 아, 더 있는 거 아니야? 얘인가? 얘 같은데? 맞는 듯. 근데 일단 위에 하나 더 있다. 아, 데저트 이글이구나. 어쩐지 존내 세더라. 와, 미쳤다. 또라스가 씨 데미지 이렇게 난다고? 정신 나갔네. 약도 먹고. 와, 하나 더 왔다. 이거 어떻게 막냐? 그래도 일단 막긴 했거든요? 위에 있다. 내려온다. 여기다. 서버 왜 이래?
아우, 렉 봐. 어우, 씨, 뭔 렉이야, 이거. 잡았어, 씨. 오! 와, 미쳤네. 어우, 징하다. 뭐가 이렇게 많아? 잡템들이 엄청 많다. 정리를 좀 해봅시다. 갑바도 이게 더 낫나? 내가 지금 들고 있는 게 더 낫나? 그러니까 저도 지금 누워있는 데가 지금 너무 좀 위험한 자리기는 함. 근데 지금 어쩔 수가 없어. 도케머스 이런 거 비싼가? 근데 얘 게임하는 거 보면 이것도 비싸가지고 챙긴 거 같은데? 아, 지금 너무 많아, 지금 템이. 이 정도면 된 거 같은데? 이렇게 하고 이걸 챙길 수 있나? 아, 안 들어가지는데? 아, 롤업으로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아, 오케이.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드래그를 한 다음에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몰랐네. 아, 빨리 텁시다. 아우, 잘하면 지각하겠네, 조금? 뭔 탄이야, 이거? 아이씨, AP탄이야? 에헤이. 왜 이리 안 죽나 했네. 아, 얘는 AP탄이었구나. 덤덤탄이 아니고. 이건 또 의외다. 근데 진짜 리그나 가방 같은 거 접어가지고 이 안에다 넣는다는 게 진짜 메리트가 존나 개 오지는 것 같아. 말이 안 돼, 이게.
겜 끝나고 템같이 나오는데 그거 기준이 어떻게 되는 거임? 마켓에 파는 거 기준인가?
근데 그것도 아니에요. 마켓은 또 기준도 아닌 것 같아요. 좀 몰라. 나도 잘 모르겠어. 그냥 딱 정해져 있던데 가격이? 근데 긴장하셨나요 혹시? 자, 대망의 금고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제발! 램 크론. 아, 오! 오케이. 아, 보라색 2개? 나쁘진 않아요. 네, 괜찮아요. 무난스. 적당히 무난스. 좋아요. 아, 금반지 이런 게 안 나오네. 금색이 어떻게 가장 구린 게 나오냐. 아. 에이, 이게 다야? 아, 너무 아쉬운데? 더 털 데 없나? 근데 진짜 시간도 없어. 나 지금 40분이야. 얼마 안 남았어. 아. 오! 와! AED 이거 뭐야? 아, 뜨긴 떴다. 와, 이게, 아니, 이런 게 여기서 뜨네? 캬! 아, 한숨 놓인다. 아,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음. 진짜. 나쁘지 않아요. 어? 총알이 별로 없는데? 아, 라스트. 여기만 털고 진짜 나가죠. 나 이제 더 이상 안 돼. 안 돼, 안 돼. 더 이상 안 돼. 할 수가 없어. <gasps> 구멍! <laughs> 나가자! 아니, 뭐야 이거? 아니, 키도 나왔네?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말이 돼요, 이게? 이 10분 때문에 과연 얼마를 벌지? 과연, 얼마 나올지 한번 봅시다. 과연 가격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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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일단 탈출 성공! 돈은 38만원! <laughs> <laughs> 자, 38만원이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션진이 계시죠? 잠깐, 38만원이면 얼마냐? 19만원인가요? <laughs>
미션주야? 야 대버. 해마놈. 복수할 테다.
쌤쌤이라고 해주시죠. 저번에 600만원치를 걸고 옵도를 꽂아가지고 뒤졌잖아요. 하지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18만 5천원 대단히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예.